자, 어려워 보이지만 쉬운 문제야. 자, A가 사, B는 오, C는 삼. 그러니까 여기가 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 초점 영 콤마 삼, 또 하나의 초점 영 콤마 마이너스 삼. 당연히 얘네들은 다 표시해야 돼. 자, 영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이 그냥 아무렇게나 그리자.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을 P와 Q라고 하자. 그러니까 여기가 P고 여기가 Q야. 아무렇게나 그렸어. 자, 그리고 Y축 위에 한 점 영 콤마 마이너스 삼. 그러니까 얘가 R인 거지. 그리고 이렇게 뭘 만들래? 삼각형을 만들래. 그래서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. 자, 근데 얘네들이 마침 뭐야? 초점이지, 초점. 자, 그러니까 바로 이 초점에서 P점까지의 거리의 합. 그러니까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두면 A 플러스 B, 거, 에이피라고 쓰, 두면 안 되겠구나. 엠엔이라고 둘게. 여기 엠엔이라고 두면 M 플러스 N이 거리의 합 몇이 되는 거야? 십이 되는 거지. 그 다음 다시 요쪽. 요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와 요 점에서 요, 여기까지의 거리가 여기가 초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P라고 쓰고 여기를 Q라고 쓰면 P 플러스 Q도 거리 합 역시 십이 되겠지. 그러니까 삼각형 둘레의 길이는 결국은 타원의 거리의 합이 몇 번 있는 거야? 두 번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답은 이십 이렇게 될 거야.